어제 술 먹고 사고 친 거예요. <laughs> 술 먹고 사고 쳤대요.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
저는 지금 이 동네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시골 동네. 여기가 판귀치라는 아주 작은 시골 동네거든요. 여기에 볼 게 진짜 많고 너무 제 스타일이고 너무 이뻐요. 그리고 여기 view가 지대로인 게 브라이스 캐니언 view랑 저기 산맥 view가 바로 보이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장난이 아니에요. 짠! 보이세요? 짠! 우와, 이쁘다. 지금 이게 잘 안 보이겠지만, 저기 좀만 나가도 다 보이거든요. 진짜 어마어마하게 이쁘거든요. 지금 목조주택이 짓고 있는 데가 있어요. 합판까지 쳐놓고 이제 골조 다 올라가고, 네, 지하가 다 된 거거든요. 골조는. 그 집이 지금 저기 바로 뒤에 있어요. 자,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내릴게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혼자 하나만 있어요.
자, 기대하세요, 여러분. 장난 아니거든요. 짠! 우선 여긴데, 여기가 이거부터 소개시키자면 미국 쌤 말로는 미국에 이게 한 개씩은 있대. 한 대씩 가지고 있는 건데 이게 크레인이랑 뭐예요? 뭐뭐 된다는 거라고요? 지게차도 되고 크레인도 되는 거.
이걸로 wall도 세우고
네, 이걸로 wall을 세운대요, 여러분.
현장에 다 하나씩 이거 있다 하더라.
이게 이제 미국에는 각 현장씩 한 개씩 있다고 해. 이걸로 wall을 세운다 그러고. 그리고 이거 있죠, 이 합판. 이 합판 보이시죠? 이 합판이 되게 길잖아요, 여러분. 그리고 내가 8피트가 아닌 것 같죠? 11피트거든요. 이게 왜, 아니, 어떻게 하냐면. 미국 그 뭐지? IBS 있죠? 저 갔다 온데, 건축박람회. 이 건축박람회에서 이거 봤어요. 장난 아니죠? 보이세요, 지금? 제가 지금 180 정도 되거든요? 180 정도 되는데. 건축박람회에서 이걸 보고 알게 된 거거든요. 10피트짜리 그 합판. 오, 이렇게. 짱이죠? 네. 그리고 여기가 아닌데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입구예요. 지붕을 한 개 짜놓으셨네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미국은 진짜 특징이 철물을 써요, 항상. 철물. 철물 파티. 철물. 철물. 그죠? 신기하죠? 대박적. 목조주택. 아, 저 현장에서 봤던 목조주택을 미국에서 보네요. 근데 신기한 거, 저는 되게 여기서 신기했던 게 우선 나무 이렇게 지붕 해놓은 게 되게 얇지 않아요, 여러분? 되게 얇지 않아요? 저게 수포인가요, 여러분?
이게 단열재예요?
어, 이게 거의 좋아하잖아.
여기 단열재. 이건 단열재래요. 기초에 해놓은 단열재. 자, 이렇게 올라가면, 아, 여기는 헤더를 이렇게 짰네요.
합판 바가지 쳤어요, 형님.
음.
이걸로 합판 박아.
그게 뭐예요?
해머타카.
우와.
겁나 크게 못할까.
우와.
앞에가 뾰족해서 들어가기 쉽게.
우와. 신기하네요.
이걸로 합판 박아.
그걸로 합판을 박아요, 미국은? 아, 그런 현장도 있어요?
박는 데가 있고 안 박는.
아, 근데 여기는 이 해머딱 그걸로 합판을 박는데요. 우와. 아, 여기에 창이 올라가는 건데. 여기도 다 합판 쳐놓고 나중에 자르실 건가 봐요. 아, 완전 딱 그 뭐지? 미국 떠나기 전에 전 현장에서 배운, 제가 레이아웃이란 걸 처음 배웠거든요. 되게 여기서 보니까 이렇게 새롭네요. 철물들을 쓰게 보이시죠? 신기하지 않나요? 그리고 여기 장난 아닌 게 정말 지하가 이렇게 있어요. 진짜 무섭죠? 이게 그냥 일반 가정집인데 이렇게 진짜 신기하죠? 이거 나중에 다 치울 건가 봐요, 이거. 그리고 여기를 지나면 거실. 와우, 우와, 우와. 스케일이 남달라요, 스케일이. 네. 우와.
나무가 우리가 이게 있어요.
아.
가지고 있어가지고 좀 봐.
근데 그러니까 여기 밑에는 바닥에 합판 쳤나요?
음.
왜 합판일까?
왜 합판이죠?
지하 공간 있잖아, 지금.
2층이야. 말로 따지면 2층이야, 2층.
지금 여기는 2층이야, 2층.
아, 진짜요?
지하 공간 있잖아.
아, 기초는 저기고?
그렇지. 밑에 봐, 보이지? 기초지?
아, 여기 2층이네요, 그러면?
음.
다 이런 식이지.
우와.
허스키다, 이거.
아, 지하.
어? 뭐야? 좀 내려가는 거.
지하. 아, 여기 기초 위에다가 한 거 여기고, 그 위로 올라와서 2층 장선한 게 여기군. 헉, 우와. 미국은 지하가 필수인가 봐요. 제가 사실 지온 캐니언 가는 길에도 목조주택을 한 개 봤는데 똑같아요, 지금 요거 여기랑. 와, 이 집에 살면 view가 이거예요, 여러분.
떨어지라고. <laughs> 고시라는 사람이 있었다면서.
음.
장난 아니네요.
이거 어디다 쓰냐?
여기가 장난이 아니네요. 제일 신기한 건 철물. 그리고 왜 이렇게 지붕이 얇은 거예요? 지붕 얇은 거 해도 괜찮아요?
어?
상관없는 거 지붕 이렇게?
지붕이 얇다고?
음.
응.
뭔 소리야?
우리 또 이렇잖아.
아니, 지붕 나무 쓰는 거.
아,
아, 투퍼.
응. 투풀해도 상관없는 거예요?
철물로 지금 다
아, 그러게 철물이 있어서 투포를 써도 되는 거구나.
그리고 봐봐, 이게 되게 신기한 거야. 여기랑 여기랑 만나는 각이잖아.
응.
여기랑 여기랑 모이잖아 지금. 근데 저 중간에다가 나무를 저렇게 하나 잘라서 넣었잖아. 넣고 철물을 박아버린 거야. 나무 잘라는 거 봐. 저 어떻게 잘라?
이제 지하 한번 가봅시다. 지하. 어때요? 괜찮아? 오, 여기를 이런 식으로
다닐 때
장선이 이렇게, 와,
진짜 청춘이다. 야, 아이돌 크다.
이런 식으로. 지하가 뭐 이렇게 넓어? 우리 집보다 넓네?
너 표정 나왔어?
와, 나, 깜짝이야. 우와, 내 표정 안 찍어서 다행이다. 우와, 너무 놀랐어. 아, 예전에 미국집 지하는 햄 또는 절의 음식 창고 겸 허리케인 대피소. 그래가지고 지하실이 있는 거구나.